안녕하세요. 개똥철학자입니다. 예. 캔맥주 2개 마시고 푹 한숨 잤네요. 예. 그럼 이제 오늘은 제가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예. 뭐냐면, 이제 소 마리수 같은 건 틀릴 수 있어요. 어느 그 지역에 그 결혼을 할 때는, 예, 그 여인집에 소를 주고 오는 그 풍습이 있는 그 지역이 있었나 봐요, 예전에. 그래서 그냥 제일 상중하로 이제 여인들을 평가를 해서 그냥 한 마리는 기본, 그냥 누구나 데리고 올 수 있는 그냥 한 마리. 그리고 조금 여인이 예쁘다 그러면 두 마리, 세 마리면 어우 그래도 시골집에서는 대단한 거. 그리고 이제 한 10마리 정도 되면은 와, 이거 이 여자는 진짜 대박이죠. 퀸이죠, 퀸. 예, 요렇게 이제 그 막 책정이 됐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예쁘고 그 한 사람이 평균적으로 세 마리였고, 진짜 특이고 막 그 지역에서 완전 소문난 사람 10마리. 그리고 이제 그냥 결혼하려면 한 마리면 됐나 봐요. 웬만한 사람은. 그렇게 이제 남자가 그렇게 준비를 해서 해야 되는 건데, 이제 어느 그 사업가가 있었대요. 젊은 청년 사업가였는데, 대학도 좋은 데 나오고, 공부도 많이 하고, 대학도 좋은 데 나오고, 사업도, 크게 하고 성공해가지고, 예, 좋은 일도 막 많이 해서 이제 유지지요, 유지. 예, 그 지역에 이제 한 지역에 유지가 돼서 그 청혼을 하려고 이제 갔대요. 청혼을 하려고 가는데 소를 30마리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와, 사람들은 30마리면 진짜 이거 누구냐 이건, 여기에는 그런 사람이 없을 텐데 하고 하는데 계속 30마리를 몰고 계속 가는 거예요. 가더니 어느 초라한 아버지 혼자 아버지 홀아버지 모시고 사는 그 빼빼 마른 여인한테 가더래요. 그래서 어? 왜 빼빼 마른 여인한테 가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여인을 한 마리만 줘도 어? 그 남자니까 그 멋진 남자니까 옳았구나 하고서 난리 날 건데 30마리를 주고 그 여인을 데리고 왔더래요. 그래서 그 이제 그 지인이 아니 왜 이렇게 30마리를 주고 데리고 왔냐? 그러니까 그 남자가 씩 웃으면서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여자다. 내 아내가 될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면서 빼빼 마르고, 예, 그 처갓집도 보잘것없는 그런 데를 30마리를 주고 데리고 왔대요. 그래서 이제 지인도 가고 몇 년이 흘러서 한 5년 정도 이제 그 시간이 흘러서 다시 그 지역을 찾게 됐대요, 지인이. 그래서 방문해서 봤는데 그 빼빼 마른 여자는 없고 진짜 귀부인 티 나고, 예, 살도 적당히 오르고 그런 여자가 자신을 맞이하더래요. 그래서 아, 그럼 그렇지. 그 첫 결혼에 실패를 하고 이렇게 예쁜 여자를 다시 얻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그 사업가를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얘기 중에 조심스럽게 물어봤대요. 그래, 자네 첫 부인은 어디 갔나 했더니 아니 아까 방금 보시지 않았냐고, 오시다가 본 그 여인이 내 그 처음에 그때 당신이 본 그 처음 여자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더래요. 그래서 야, 진짜냐고, 그럴 수가 있냐고 했더니 하는 얘기가 그냥 내 여인은 진흙 속에 묻힌 진주였을 뿐이고 나는 그 여인을 진짜로 사랑했고 소 100마리를 주고 데리고 왔어도 왔을 것이다. 어? 나는 그냥 근데 그만큼의 그 가치를 내가 평가하고 나는 그 여인을 사랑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그 지인이 진짜 느낀 바가 커가지고, 예, 그 사람을 다시 보게 됐고 자기가 배운 게 많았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했냐면, 저희 아들 이제 가정교육을 얘기를 하면은, 예, 지금 이제 주위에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해맑다는 거예요. 해맑다. 네. 기 안 죽고 해맑대요. 그리고 뭐 이제 얘기하는 게 또 자신감이 넘친대. 뭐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아들이 이제 생각하고 뭐 실수를 해도 자신 있게 뭐든지 이렇게 자기가 앞장서서 하려고 하고 뭐 이런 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아들을 어떻게 하냐면 항상 칭찬해 줍니다. 될 수 있으면 최대한 칭찬해 주고, 물론 혼낼 때도 있어요. 혼낼 때는 혼내는 건 한 20%, 칭찬하고 사랑해 주는 건 80%. 예. 그리고 자신감을 충만하게 갖게 해주고, 조상님들 얘기를 많이 해줘요. 너희 증조 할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없는 살림이었지만, 이제 저는 제 아버님이죠. 아버님한테 들은 얘기를 이제 많이 해줘요. 이렇게 어려울 때 본인들도 어려웠지만, 할아버지가 그 손재주가 좋으셔가지고 어려운 거 많이 뭐 옛날에 진짜 이불도 없어서 막 그랬는데 멍석 같은 거 있잖아요. 볏짚으로 이불도 만들어서 일단 덮으라고 거적대기 같은 거. 증조 할아버지 때는 한 100년 <clears throat> 100년 전이니까 그 정도 되니까 그때 막 그런 거 만들어 주시고 어려우면 또 나눠서 주시고 또 친형한테 그 땅을 큰 걸 사셔가지고 반절을 큰 형, 그 친형님을 또 주셨어요. 그 사이에 형제가 우애도 있으셨고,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 반절 땅을 그 우리 그 아버지 사촌분이죠. 그분단 그 어른들한테 지금 이제 그분들 땅이 됐고 나눠주셨어요. 우리 그러니까 형님 더 뭐 이걸 형님 이걸로 더 드시고 사세요 하고 그 분가한 후에 그냥 뭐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분가한 후에 자수성가 하셔가지고 우리 그러니까 우리 아들로는 증조 할아버지죠. 증조 할아버지 나눠주시고 또 이제 어려운 사람들 있으면은 꼭 지나치지 않고 뭐가 어려운지 잘 들여다 봐가지고 손재주로 해주실 수 있는 건 볏짚 같은 걸로 손재주 좋으셔서 많이 해주시고, 네, 그런 얘기를 아들한테 많이 자신감을 심어줘요. 그런 얘기 조상들의 이제 너는 진짜 위대한 분들의 손자다. 아빠는 별로 보잘것없고 못났지만 너희 할아버지는, 할아버지죠. 이제 저희 아버지. 너희 할아버지는 전국에서 거의 일바다에 드는, 이제 애들 이런 말 좋아해요. 일바다에 드는 전국에서 손꼽히는, 아빠 볼 때는 봉사왕이다. 아빠가 이렇게 살아보면서 할아버지보다 봉사를 더 많이, 많이 한 분을 뵙지를 못했다. 뭐 이런 거. 그런 걸 이제 쫙 얘기를 해줘요. 자기 어떤 자신감 가지라고. 이런 너에 태어난 너는, 아빠는 너를, 엄마 아빠를 너 사랑으로 키울 것이며, 언제나 너를 믿고 네 의사를 존중한다. 그리고 세월이 갈수록 아빠, 엄마가 뭐 시키는 것보다도 네가 스스로 판단해서 뭐든지 잘해야 된다. 그리고 아빠는 공부 잘해서 시험 잘 맞아오는 것보다 어른들 알아보고 인사 잘하고 사람들한테 상냥한 게 좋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줘요. 저는. 예. 그리고 또 얘기하는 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물론은 아들의 꿈은 아들의 꿈이지만 이제 아들은 수시로 바뀌어요. 지금까지 한 뭐 20, 30까지 바뀌었을 거예요. 꿈이. 근데 저는 곰곰이 생각했어요. 저는 우리 아들이 뭐가 됐으면 좋겠나 싶었는데, 일단은 직업적으로 다가섰죠. 다가갔죠. 근데 많이 생각했는데 저는 우리 아들이 진짜로 힘 안 들이고 살면 진짜 더 제일 좋겠지만 그래도 뭐 청소부가 되던, 예? 아니면 뭐, 예? 직업에는 진짜 귀천이 없다고 생각이 하게 됐어요. 직업은 귀천이 없고 그 직업이 네가 신나고 재미있어서 하는 일이면 참 좋겠고, 아빠는 다만 네가 매너적이나 이런 거가 좀 국제 신사가 됐으면 좋겠다.
아빠는 물론 양아치고 잘못도 많이 하고 살았지만 너만큼은 아빠 꿈은, 너에 대한 꿈은 국제신사다. 무슨 일을 하던 매너 좋고 이렇게 어려운 사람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거든요. 예, 그리고 또 아들에게 또 해주는 말은, 해주는 행동은 매일 장난쳐줘요. 같이 <laughs> 같이 장난쳐주고 매일 안아주고, 예, 자주자주 사랑한다는 표현을 자주 해줘요. 우리 아들 사랑한다. 참 네가 아빠 옆에 있어서 이렇게 와줘서 고맙고 아빠 너를 항상 사랑한다. 그리고 스킨십도 자주 하고 볼에다 뽀뽀해달라고 막 띵깡부려요. 근데 이제 초등학교 6학년이라 13살이라 잘 안 해주려고 하는데 그래도 계속 띵깡 부려가지고 지금도 볼에다 뽀뽀를 받습니다. 전 이런 거를 가정교육이라고 생각해요. 아들을 많이 사랑하고 지가 할 수 있는 걸 하게끔 하는 거. 그리고 이제 가장 듣기 좋은 말이, 어느 선생님이나 누가 어른들이 봐도 아 진짜 해맑다 쟤는, 어? 되게 아드님은 너무 해맑습니다. 진짜 순수하고 해맑습니다. 이런 말이 진짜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모든 일 할 때 화이팅이나 자신감이 넘친다. 예, 제가 이제 또 중점을 둬서 하는 거는 이제 아들의 진짜 뭐 혼을 내더라도 기를 안 꺾는 거. 애가 뭐 어른 뭐 그러죠. 뭐 기가 죽었네, 뭐 주눅이 들었네 이런 거 있죠. 그런 기를 안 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리고 가장 기뻤던 얘기, 가장 들었던 거는 기분 좋았을 때는 아들이 그 동생들이 어디서 그런 말을 배웠는지, 진짜 저 형아는 영웅이다. 형아들이 괴롭히려고 하면 나타나가지고 야 동생들한테 그러지 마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한대요. 야, 이렇게 늘 이렇게 이렇게 하고 좀 카리스마 있다고, 그래서 자기들의 영웅이라고 밑에 동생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아, 그때 진짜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아들아, 약자에게는 한없이 약하고 네가 싸움을 하게 돼도 너보다 강한 애들하고만 싸워라. 약자들 괴롭히고 이러는 거 아니다. 너보다 강한 애들을 싸워서 어떻게 이길 것인지, 어떻게 해야지 네가 헤쳐나갈 것인지 그런 걸 연구를 해라. 물론 싸움은 최고 나쁜 일이지만 싸움을 하게 된다면 강자하고만 해라. 약한 애들은 괴롭히는 게 아니다. 뭐 이런 교육. 예? 아니면 또 뭐 좋은 글귀 같은 거 있으면 많이 얘기를 해줘요. 근데 그게 이제 잔소리가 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죠, 제가. 예, 그런 부분으로 그렇게 아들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 뭐 제가 잘한다는 건 아니지만 제 나름대로, 예, 그 누구에도 어떤 본인들의 철학을 가지고 아들에게 어떤 그 세상을 좀 합리적으로 보는 눈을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어요. 합리적으로.
합리적인 판단. 어떤 거에 치우치지 않고 이 사람이 나하고 친해, 저 사람은 나하고 안 친해. 그렇지만 정답을 낼 때는 내가 최대한 공정하게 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또 저는 또 이런 것도 생각이 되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한테 뭐 친구가 잘못한 거건 제가 잘못한 거건 맨날 혼났어요. 저는 무조건 무슨 사고만 치면 제가 혼났어요. 아버지 때는 그게 사랑이었대요. 제가 서운해서 물어본 적이 있는데 아버지 때는 야 당연히 자기 자식을 혼내지 어떻게 다른 사람을 혼내냐. 그리고 너 잘 되라고 이렇게 혼내는 거지. 근데 아버지 그때는 저는 진짜 많이 서운했다. 내가 안 한 일도 많았고 그랬는데 아버지가 무작정 이렇게 몽둥이로 때리셔가지고 진짜 진짜 나는 이유 없이도 많이, 물론 잘못한 것도 많지만 이유 없이도 너무 많이 맞고 자랐다. 근데 아버지 말씀하시는 게 그때는 그게 진짜 교육인 줄 알았다. 아버지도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건 인정을 하고, 그러니까 그 대신에 아버지가 저를 사랑으로 때리는 거는 제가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예, 제가 커서 뭐 그렇게 불만은 없습니다. 이제 저 전국구로 맞고 자랐어요. 아버지한테. 원래 제가 좀 못나기도 했지만 전국구에서 저 거의 일빠따로 제가 맞고 자랐습니다. 예. 그런 거에 대한 거 있기 때문에 아들한테는 좀 안 하고, 그래서 저는 조금 이제 뭐 무슨 일이 있으면 일단 아들 편을 들어주고, 예, 공정하게 안 되겠죠. 아들 편을 들어주고서 집에 와서는 이제 잘잘못을 따져서 아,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마라. 뭐 이렇게 해주고 싶어요. 제가 하도 저기 그런 게 있어서 저만의 자식 교육 방침이겠죠. 그런 게 있어서 좀 그런 걸 하고 싶고, 그리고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대처 방안, 자기가 헤쳐나갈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좀 많이 길러주고 싶습니다. 예. 이왕 <clears throat> 지금까지 개똥 철학자만의 그 자식 사랑법, 자식 교육 방법을 조금 말씀을 드렸어요. 예, 저 뭐 틀린 부분도 많을 테고, 예, 가정마다 다 자식 교육이 다를 텐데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자기만의 삶을 자유로운 영혼으로서 자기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 너무 세상도 험하고 너무 뭐 우울증이나 자살률도 높은데, 예? 진짜 자식이 나한테 얼마나 소중한 존재고 세상은 얼마나 살아볼 가치가 있는지를 좀 가르쳐주는 이런 그 가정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사랑하고 오늘 밤 여기까지만 할게요. 개똥철학자였습니다.